아, 야, 얘, 오리 선생하고 얘네 3인큐 아까 걔네 아니냐?
누구? 상대?
아, 우리 3인큐 아까 걔들 아니냐?
우리랑 아까 만났나? 아니, 처음 보는데? 뭔 소리야? 아까 걔들이라니? 아까 듀오밖에 못 만났어.
아니야, 아까 얘네 셋 맞아. 오리 선생 있었잖아. 오리 선생이 아까 그 위도우야, 상대.
상대 위도? 아, 좆됐네. 아.
얘네 급식들인가? 뭔가 급식 냄새 솔솔 나는데.
팀보 가볼까?
아니야, 왠지 이번 팀보는 왠지 좀 뭔가 꺼려지는데? 전판에 졌던 애들이라 되게 신경이 날카로워져 있을 거야.
아니야, 아니야. 이 전판에 졌는데 저렇게 당당하게 딜러를 한다고? 내 기준에선 용납되지 않아.
저거 봐, 저렇게 말하는 거 보니까 얘네 넷 다 급식이야. 이상해.
아니야, 너도 가끔 이상한 말 하잖아.
<laughs> 야, 내가 얼마나 이상한 말 했다고. 야, 너무한 거 아니냐?
야, 그래도 쟤네 두 명 힐러 했어. 오리만 딜러 했고.
그렇네.
수비 때도 딜한다는 저런 노재민 법이, 아, 쟤 수비 때 딜할 거래.
아라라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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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비디. 오케이, 그럼 내가 내려주지 마.
4, 3, 2, 1. 공격을 시작합니다.
아라라비 아라라비 야비디 아라라비.
아무도 안 때려주네.
방벽 씌웠습니다. 계속
오, 잘 때려주네.
한조 위도우네.
우리 라인.
어딜 돌진박 굴려.
살려도 살았다.
헉! 갱 난다. 아니, 얘네 몸집이 너무 작아서 위도해야겠다. 딜러들이 너무 큰데. <laughs> 저기서 쏘네?
딜러들이 너무 자리 잘 잡았다, 저쪽 지금.
<laughs> 아, 라인 개 빡세네 진짜.
잘 막았다. 와우.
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.
아, 와, 무빙 치다가 움직이는 마지막 부분에 그거 있었어. 철봉 같은 거 있었어. 아, 미안해, 미안하다, 미안하다, 미안하다.
아, 잘못 줬다.
아, 이 새끼 이거 존나 2층짜리 계속 잡고 있어. 뒤에 위도우. 위도우 존나 싫.
아, 나랑 같이 쓸 사람 없다, 여기는.
아, 제발 나도 도와줘, 이 사람들아. 왜 자꾸 내 앞에서 알짱거려. 야, 쟤 왜 이렇게 잘 쏴? 짜증나네. 프로필 잠겨있나? 안 잠겨있나? 아닌데 내가 더 잘할만한데. 아니, 쟤네 위치 개 좋아. 이 라인 망치 막혔고.
뭐 어디다 쏜 거야, 나? 왜 여기에 있는 거지? 별 자꾸 맞냐고. 아, 개빡쳐.
위도 어디 있어, 이씨. 자리 한번 존나 잘 잡네, 진짜.
여기. 밀겠다. 아이고.
아, 이 새끼들 진짜. <laughs>
존나 잘 쏘네.
잘 쏘았어.
두 명 동시 처치.
너무 들어갔는데, 라인.
우리 라인 개 무리하는데?
어, 다 죽였으면 됐어. 에?
뭐 하는 짓이냐 이거?
궁극기 충전 중.
또라이네.
영웅 죽지 않아요. 영웅이요, 일어나세요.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.
아.
저기에요.
우리 젠야타가 궁 안 뺐으면 카운터인데 그거. 하긴 그때 별로 안 죽긴 했는데.
방벽 씌웠어. 겨우 그 정도냐.
아, 라인 방벽 존나 잘 줘 진짜.
방벽 씌웠습니다.
우리 라인은 방벽 어딨냐고 이거 진짜. 와, 이 새끼 뭐야! 야, 뒤에
뒤에?
2층 뒤에 2층.
우리 다시 싸워요.
오케이.
있는 힘껏 덤벼보시지. 계속 덤비시지.
아, 우리 라인 존나 돌진밖에 안 해.
자, 계속 움직입시다.
방벽 내리고.
이럴 수.
아. 아. 라인짱, 제발.
아, 라인 이 새끼 우리 지켜줄 마음 없다. 상대 라인 너무 잘한다.
남은 시간 30초. 마음껏 싸우세요. 시간이 없습니다. 젖먹던 힘까지 내세요. 별거 아니고.
아, 라인 이 새끼 어디 가냐?
아.
남은 시간 10초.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.
하하.
점수 2대 0. 공수 변경.
Хорошо. А дома
수비를 준비하십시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<laughs> 존나 웃기네, 암튼.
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.
좀 에바 세봐야 진짜.
응.
이제부터 죽여볼까? 적의 공격까지 30초.
애들 프로필 좀 볼까? 라인하르트 많이 했네. 많이 했는데, 전 시즌부터네. 엥? 아닌데? 왜 그렇지?
아, 정신이 없네.
5, 4, 3, 2, 1. 공격이 시작됩니다.
팀보를 가는 게 나아. 어찌됐든 항상.
화물을 저지하십시오.
저게 잘하는 거라고?
얘네 잘하는 게 뭔지 구분 안 갈걸?
그런 것 같아.
아, 윈스턴이다. 아,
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.
왜 이렇게 집중이 안 되죠, 이게?
다시 교전에 돌입해.
아! <laughs>
괜찮아, 괜찮아.
아.
빨리 살아 돌아와. 상대 지금 아직 안 왔어.
잡고 죽었어. <laughs> 둘 다 총알 없어가지고, 씨.
그럼 됐어.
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
이거 돌려봤네.
치유 증폭. 이제 괜찮을 거야. 치료받아라.
아, 제발.
알아. 계속 치유해줘.
축제를 만끽하시. 눈동자로 들어가시오.
이게 도움이 될 거야.
눈동자로 들어가시오.
나노 강화제 준비 완료. 궁극기가 준비됐다. 치료를 부탁한다.
오로레 오띠리리. 갑자기 세게 나오네, 이게.
치유 증폭. 이제 괜찮을 거야. 넌 강해졌다. 돌격해! 적군이 다시 교전을 시작한다.
영웅님, 일어나세요.
괜찮아. 그 정도는 안 죽어.
남은 시간 60초.
뭘 한 거야?
잠깐만 아프면 돼.
뭘 먹은 거야, 대체?
넌 내가 지킨다. 나 불붙었어.
뒤에 겐지. 아.
아, 메르시 필인데. 정 메르시 개프리하다, 진짜.
그 정도는 날 쫓아낼 수 없어.
무빙 좋아.
남은 시간 30초.
아, 메르시 해야지.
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. 제가 돌봐드리죠.
씨.
공격력 증폭.
조졌다리. 조진 줄 알았는데 살았다리.
나 내가 죽어, 내가 죽어.
아직 당신은
아.
최고의 플레이.